어떤 청량한 미소 뒤에 또 남모를 아픔을 가지고 있는 인물입니다. 자, 왼쪽 먼저 바라봐 주시죠. 그리고 현재 또 방송계에서 가장 바쁜 배우분 중에 한 분이시거든요. 이번에 테니스 스타 역으로 나오시니까 또 올림픽 시즌이잖아요. 어떤 화이팅 같은 거나 그런 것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좋습니다. 가운데도 봐주시고요. 네, 또 로맨틱 가이의 모습, 또 하트 같은 것도 한번 부탁드려볼까요? 귀여운 하트. 오, <laughs> 요즘 또 대세 하트 하시네요. 그리고 또 사실 이종원 배우님이 또 국격을 높인 배우 한번 사진 촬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볼하트도 한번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네, 정면도 바라봐 주시고요. 정면 다 보고 또 오른쪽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굉장히 멋있는 신사라고 댓글에 난리가 났습니다. 자, 사진 촬영 모두 마쳤고요. 그래서 잠시 자리로 돌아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나쁜 기억 지우개에서 이신 역할을 맡은 배우 이종원이라고 합니다. 제가 금수저라는 드라마 찍기 전에 이 나쁜 기억 지우개라는 드라마를 끝 마쳤었고요. 벌써 햇수로 한 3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이렇게 아까 하이라이트 영상만 봐도 그 2년 5개월이라는 시간이 굉장히 길었는지 제가 되게 풋풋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그리고 아까 대기실에서 잠깐 얘기했는데 이 나쁜 기억 지우개가 제 20대 마지막 드라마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나쁜 기억 지우개 <laughs> 보시면서 저의 20대 마지막에 그 뽀송뽀송하고 풋풋한 모습 많이 봐주시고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주 감회가 새롭습니다. 네.
나쁜 기억 지우개가 실제로 있다면 지우실 건지?
뭐 어떻게 보면 트라우마나 그런 안 좋은 기억들이 뭐 나중에 좋은 사람이 되는 밑거름이 된다고 생각은 하는데요. 뭐 만약에 지울 수 있다면 군대에 있을 때 기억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왜요?
네.
근데 왜요? <laughs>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laughs> 또 테니스 또 연기 준비하면서 연습도 많이 하셨는지 보니까 또 왼손잡이시더라고요. 어려운 점은 없으셨어요?
네, 아무래도 세계 테니스 선수권 1등이라는 타이틀이 있었기 때문에 그 드라마 들어가기 전에 감독님하고 상의를 해서 미리 테니스 연습을 좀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계 선수 1위라는 그 타이틀을 가진 친구를 표현하기엔 너무 부족하긴 했지만 그래도 드라마를 이제 촬영하고 쉬는 날에도 중간중간에 계속 트레이닝을 받으러 가기도 했었고, 그래서 아까 하이라이트 영상을 좀 보니까 그래도 잘 나온 것 같아서 너무 마음이 놓이고 다행인 것 같고 감사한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면 지금 또 올림픽 시즌이잖아요.
네.
가장 좀 응원하는 종목이 있다면 <laughs> 뭘까요?
탁구가 재밌더라고요.
아, 탁구.
그래서 예, 열심히 응원. 테니스도 정말 재밌죠.
그죠.
네, 테니스 화이팅입니다.
테니스 말할 줄 알았는데. <laughs>
우리 선수들 사랑합니다. 화이팅입니다. 네, 앞서 말씀드렸듯이 드라마에 굉장히 많은 이제 장르가 녹아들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제 우리 드라마의 꽃인 테니스가 나오는 장면이 있어요. 이제 모두가 이렇게 땀 흘리면서 이렇게 테니스를 열심히 치는 혹은 이신이라는 이 친구가 열심히 테니스 경기를 하는 그런 장면도 있고 굉장히 경쾌하고 아주 스피드하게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다른 장르들도 많이 기대해 주셔도 좋겠지만 또 이 친구의 테니스하는 장면들 아주 유의 깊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또 진세연.